저는 바위 위에 수세기에 걸쳐 건축된 세고비아시의 상징적 건축물입니다. 저의 첫 기능은 군사용입니다. 저는 많은 군주와 여러 왕조를 보았습니다. 스페인의 가장 중요한 여왕 이사벨라가 저의 성벽 안에 여러 번 체류했습니다. 몇 세기 동안 저는 요새, 그리고는 왕궁, 국가 감옥, 왕립 포병학교 및 군사박물관이었습니다. 저는 스페인의 역사와 같이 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. 저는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한 카스티야 이 레온에서 가장 방문객이 많은 기념물이며 전 세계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로마의 대수로의 도시 세고비아에 사는 것은 저에게 영광입니다.